하는 겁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
야, 캄보디아가요, 정말 말로만 황금 황금 어장 이래 하는데 정말이에요. 복음이 얼마나 잘 전달되는지요. 하고 있으면 옆에 사람들이 또 와서 본인들도 해달라는 거예요. 야, 정말 감동, 감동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요. 아이고, 이 할배는 또 왜 이래. <laughs> 아, 성령의 역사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할 일 많아요. 일어나십시다. 할배 할매 화이팅!
오케이.
길거리에 노방전도 하는 겁니다. 황금어장이에요. 황금어장. 잘해요.
아멘.
아멘.
여자니까 나 이게 핑크색 준비. 요거는 목욕할 때 쓰는 거. <laughs> 이거 축복합니다.
자,
프라티엄, 아니 저 브라운 프라티엄 뽀떨레야. <laughs> 뽀떨레야.
어떻게 영상 잘 보셨는가요? 사실 이 캄보디아 노방전도에 대해서는 저도 그렇게 확신을 갖지 못했는데 이번에 하고 보니까 정말 희망을 봤습니다. 캄보디아가 복음의 황금어장인 것을 정말로 우리 모두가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다 기뻐하고 성령에 충만하고 은혜가 넘치고.